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타우크로스입니다. 멀티플레이 대전. 자, 만두님과 알펜하임님의 대전인데요. 자, 맵은 타우크로스. 자, 먼저 빨간색이 암흑동맹인가요? 자, 암흑동맹 선택하신 만두 암흑동맹이에요. 휴먼이라고 생각했는데 암흑동맹이십니다. 자, 그리고 자, 한시입니다. 네, 에메랄드빛 휴먼을 선택하신 알펜하임 휴먼이에요.
보통 이제 알페나님이 주종족이 휴먼이다 보니 만두님이 데빌로 맞춰주신 느낌입니다.
아하, 네. 아, 그렇군요.
네? 자, 그리고 데빌은 6워캠 선택했고요.
자, 네.
휴먼도 6barrack. 이렇게 초반에 좀 빠르게 워캠과 barrack을 가져가는 빌드를 사용합니다.
네. 알펜하임님이 최근에 복귀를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자, 이 알펜하임님 어떻게 감이 다 올라왔나요?
아, 이분이 좀 복귀하신 거 얼마 안 돼서는 좀 옛날 빌드 사용하는 느낌 들었었는데 이번 대회에서 어마어마한 연습량을 보이더니 진짜 엄청난 경기력을 보여줬었는데 아주 아쉽게 탈락하셨거든요.
네.
정말 아쉽습니다.
아, 그렇군요.
진짜 상남자스러움 보여줬거든요.
네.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휴먼의 모습 정말 좋았는데 아쉬웠습니다만 아직도 좋은 경기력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명경기가 예상이 됩니다.
네. 자, 이렇게 되면은, 자, 일단은 뭐 감은 다 올라오셨다는 거고, 만두님 오랜만에 또 암흑동맹을 또 선택을 하셨어요.
저 만두님이 이제 사라져가는 휴먼의 명맥을 잇기 위해서 휴먼을 계속 선택하셨는데 사실 이분 데빌을 더 잘하시거든요.
그렇죠. 원래 데빌이 주종족이기도 하셨죠.
그렇죠. 저 지금 두 종족의 빌드를 보시면 아, 휴먼이 좀 정석 빌드가 좀 갈렸는데 선 blacksmith입니다. 업그레이드 워리어에게 힘을 좀 주는 빌드 선택했고요.
네.
데빌은 뭐 투어캠 정석 빌드라고 볼 수가 있죠.
만두님 같은 경우는 원래 저기 뭐야, fast 멀티 시작을 하고 가시는데 이분 빌드가 또 변경이 됐나요?
얘 좀 사실 이 빌드도 킹덤 언더 파이어가 고전 게임이긴 하지만 뭐 조금씩 시기에 따라서 유행하는 빌드가 있는데 지금은 사실 데빌이 투어캠 가져가는 빌드가 굉장히 정석적으로 다가오고 있다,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네. 아하, 그렇군요. 자, 워리어 지금 오크파이터를 좀 모아준 이후에 정찰인가요? 이거 아까 확인을 하셨나요? 잠깐만. 움직임이 러쉬를 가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리고 만두님이 특징이 이 소수의 워리어로 입구를 막고 있는 휴먼을 오크파이터로 뚫어버리는 거 상당히 좋아하거든요.
네. 자, 이거, 자, 이번 초반 러쉬 한번 뚫어낼 거라고 판단하십니까?
그래서
자, 양진규님의 선택은?
지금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업그레이드 워리어인데 업그레이드 자체를 모르고 지금 세 기로 막고 있다고 생각하면 뒤쪽에 숨어있는 워리어들에게 아뿔싸 당할 수 있거든요.
네. 그렇죠.
지금 알페나임님이 속이고 있어요. 요거 심리적
자, 한번.
그렇죠. 굉장히 좋네요, 지금. 일부러 지금 숨기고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지금 3워리어 혹은 4워리어 이후에 러셀런트를 뽑고 있다는 아주 뭐랄까요, 휴먼의 정석 플레이를 생각하고 있다가는 업그레이드 워리어에 된통 당할 수도 있습니다. 일단 지금은 한번 지켜봐야겠네요.
네. 자, 일단 로리아나 생산이 50%까지 완료됐고요. 자, 한번 들어가긴 해야 될 것 같은데, 자, 일단은 나갑니다, 알펜하임님.
자, 지금 방어 타이밍 맞춰서 워리어 나왔거든요. 이거 지금 방어 워리어는 아머가 3이기 때문에 그냥 워리어랑 다른 유닛입니다.
네. 자,
자, 지금 오크파이터 무조건 도망가야 되고요.
네.
앞마당 멀티하러 나온 놈슬레이브까지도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좀 차분하게 상황 지켜보면서 멀티 체크해야 될 것 같고요. 멀티 시도해야 될 것 같고요.
네, 좋습니다. 자, 일단은 만두님이 조금 위험한 타이밍이라는 말씀이시죠. 그래도 로리아나 나오면은 맞기는 막을 것 같지만 앞마당이 좀 영향이 갈 거라는 뜻이죠.
그렇죠. 지금 근데 만두님이 굉장히 잘한 게 뭐냐면 오크파이터를 한 기도 안 잃고 빼준 건데, 오크파이터가 먼저 워리어랑 싸우다가 숫자가 끊기고 나면 로리아나가 워리어에게 둘러싸인 이후에 싸움이 문제가 될 수 있는 게, 로리아나의 mana가 다 빠지고 나면 이거 그냥 피 많은 다크엘프거든요.
예, 예. 그렇죠. 네. 예.
그래서 지금 만두님의 판단이 상당히 좋았다는 게 오크파이터를 한 기도 잃지 않았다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영어씨가 지금 가능한 상황이 된 거고요.
그렇죠. 지금, 야, 그래도, 예, 지금 오히려 영러시를 가고 있어서 알펜하임이 조금 더 위험한 상황이 된 것 같기도 하고요.
하지만 업그레이드 워리어이기 때문에 충분히 싸워주면 합니다. 뒤로 빠지면서 러셀런트 기다리면 되고요.
자, 한번.
지금 곧 러셀런트가 충원이 되기 때문에 러셀런트가 나온 시기에는 다시 한번 알펜하임님에게 시간이 다가옵니다.
그렇습니다. 양 선수 모두 지금 침착하게 이제 불나방처럼 달려들지 않고 침착하게 병력을 잃지 않아서 지금 주고받고 지금 하고 있죠.
그렇죠.
좋아요.
맞습니다.
예, 좋습니다.
자, 지금 오크파이터 한 기가 앞마당 킵 찍고 있는 peasant 때려줬는데 그것도 러셀런트가 잘 끊어줬고요.
네.
자, 이 빌드 업그레이드 워리어를 선택하면은 장단점이 있는데, 일단 초반에 힘을 가져갈 수 있다. 그리고 업그레이드를 먼저 가져갈 수 있다가 있지만은 단점이 무엇이냐면은 러셀런트가 좀 늦게 나오기 때문에 러셀런트의 레벨업을 시켜줄 수가 없다는 부분이 좀 단점이 될 수 있습니다. 러셀런트가 지금 하나도 못 잡았기 때문에 지금 아직 경험치를 많이 못 먹었거든요.
네네. 예, 예. 네네. 러스런트는 항상 배가 고프죠. 자, 어쨌든 지금 일단은 앞마당 멀티를 먹고 가기 때문에 일단 경기가 중후반 이후에 힘싸움 양상으로 갈 것 같아요, 느낌이.
그렇죠. 저 지금 two chamber 올려주고 있는 만두 데빌이거든요. 자, 업그레이드 신경 쓰고 있고요.
네.
일단 알펜하임님은 어차피 blacksmith가 하나긴 하지만 먼저 업그레이드 눌러줬기 때문에 업그레이드는 일단 초반에는 같이 갈 수 있고요. 그러면서 업그레이드, 캐슬 업그레이드 빨리 가주기 때문에 셀링까지 한번 생각해주면서 워리어의 힘을 좀 주고 있는 알펜하임 휴먼입니다.
네, 와, 이 워리어 굉장히 또 무섭네요, 진짜. 이 문워크 때문에 굉장히 좀 쓰레기 같은 유닛이라고 좀 평가받았는데, 네.
그렇죠. 근데 하지만 뭐 업그레이드가 잘 되면 초반에 업그레이드는 또 깡패지 않습니까? 모든 게임에서 업그레이드는 깡패 역할을 하는데 특히나 이 워리어의 방업은 슈퍼 깡패가 되는.
어허, 그렇군요.
네.
자, 다시 한번 좀 각을 재고 있나요? 멀티 checking부터 먼저 하고 있는 지금 알펜하임 휴먼이고요. 저 암흑동맹 같은 경우에는 지금 생산 인프라를 늘려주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게 또 안 본 사이, 제가 또 안 본 사이에 이 만두님 원래 업그레이드를 거의 내다 놓다시피 없다고 생각하시고 플레이를 하시는데 업그레이드를 굉장히 또 신경을 쓰시네요.
데빌이 요즘 하는 플레이가 사실은 업그레이드가 있지 않으면 휴먼의 마지막 버티는 휴먼, 아까도 쿨브레르님이 불리한 상황에서 버티고 버텨서 역전승을 따냈는데 이 버티는 휴먼을 상대하기 위해서는 업그레이드가 필수적으로 필요하고요. 또 만두님이 휴먼을 할 때보다 데빌 할 때는 좀 그래도 업그레이드 잘 신경 써주는 편이긴 합니다.
네. 아하, 그렇군요. 자, 일단은 뭐 초반 투다김 이후에 뭐 별다른 병력 움직임은 없고요. 알펜하임님 벌써 로드 캐슬로 올라가고 있어요.
그렇죠. 상당히 빠르게 가져가고 있고요. 또 요즘 스카우트 벌룬 한두 개 뽑아주는 게 유행이 돼버린 게, 유행이라고 하는 게 필수적으로 뽑아버린 게 이제 fast 리터 빌드 많이 사용들 하면서 그 중간 다크 엘프가 좀 약해진 타이밍을 뱀파이어 한 기로 넘어가는 타이밍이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요즘 스카우트 벌룬 잘 뽑아주고 있는데, 하지만 지금 만두님은 2업 타이밍 노리고 타이밍 러시 한번 생각해주는 것 같네요. 멀티 두 번째 멀티 가져가지 않고요.
네. 한번 보죠.
네.
자, 벌써 업그레이드 2업이 거의 다 완성이 돼가고 있고, 자, 드워프 워크샵을 지금 올리고 있어요. 이거 어떻게 판단하십니까? 알펜하임님의 지금 전략이요?
알펜하임님은 바머임 섞어주는 플레이 좋아하고요. 또 벌룬의 속도 업그레이드를 위해서는 더욱 옵션이 필요하기 때문에 일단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그렇죠.
아하.
바로 scout balloon speed up 해주고 있죠.
네.
이 정도면 무당해설 아닌가 싶네요. 깜짝 놀랐는데요, 저도. 아, 갑자기 말이 없으시네.
아, 예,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야기 하시면 됩니다. 네네.
아니, 너무 제가 무당인 줄 알아서.
<laughs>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자, 한번 보죠.
<laughs> 죄송합니다. 자, 그리고 지금 스카우트 벌룬 한 기에 peasant 한 기, 아처 두 기 태워서 타워러시 가는데 12시에 일꾼이 확인했어요.
자, 봤을까요, 과연?
자, 만두님 정도의 실력쯤은 미니맵을 잘 보지 않을까 싶은데, 봤다는 생각이 드는데, 하지만 봤다고 해도 지금 위쪽에 타워 지으면, 자, 보죠.
자, 일단 타워를 짓습니다. 자, 이거 근데 뚝딱이는 소리가 제가 들린다고 들었는데 눈치를 못 갈까요?
이게 공격을 안 하면 안 보여요. 공격하는 순간 보이고 들리는데 공격 안 하면 안 보입니다.
아하, 그렇군요. 자, 한번 보죠. 자, 아직까지는 못 보신 것 같아요. 아까 보니까 12시 쪽 놈슬레블이 있었으나 보지는 못하신 것 같고 반응이 없는 거 보면요.
반응이 아직은 없는 것 같긴 하네요.
예.
하지만 지금 그냥 아처 드랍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지금 금 옆에 다크 엘프 세워놨는데 지금 이게 타워러시가 성공한 순간 상당히 까다롭긴 한데 뭐 다크 엘프 숫자가 꽤나 많습니다.
예, 예. 거기다가 지금 이 킹덤언더파이어 같은 경우는 언덕에 대한 이점이 시야 말고는 따로 없지 않습니까?
또 시야 말고는 없죠.
예, 예.
또 막아줄 수 있는데 일단 지금 만두님 어마어마하게 모아놨습니다.
일꾼부터 때리면, 자, 무난하게 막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렇죠. 로리아나와 다크엘프가 있으면 사실 무난하게 막는 그림이 그려지고요. 지금 3-3업 완성되고요. 3-3 완성된 이후에 뚜껑업까지 되면 이 전략을 데빌 전략 중 헤이븐 전략이라고 부르는 전략이거든요.
네.
이 헤이븐이 뭐냐면 이제 휴먼의 미션 첫 번째 미션을 하게 되면 헤이븐 마을에 오크파이터 다크엘프가 미친듯이 쏟아지는 미션이 있는데 그 미션과 비슷하다고 해서 이 헤이븐 전략이라는 걸 지금 만두님이 펼쳐주고 있는 겁니다.
네. 야, 굉장히 많은 수의 지금 오크파이터와 다크엘프 내려가고 있어요. 이거 막아줄 수가 있을지가 의문인데 어떻게 보십니까? 이거 한 번에 막을 수 있다? 없다? 자,
이거는 소서리스 타워의 역할이 중요하고요.
한번 보죠.
소서리스 타워가 없다면 이거 막기 쉽지 않아 보이는데 일단 지금 오크파이터 숫자 너무 많습니다.
자, 한번 갑니다.
근데 지금 다이닉도 약간 갈렸죠? 아이고, 러셀런트가 좀 활약해야 되는데 러셀런트가 어디 갔죠?
자, 셀린도 지금 둘러싸여 있고요.
때리고 이거 지금 막기 쉽지 않네요.
아이고, 이거 그대로 밀리는 것 같은데요. 힘에 의해서.
이게 바로 헤이븐입니다. 헤이븐이 이렇게 무서운 겁니다.
하하, 이거 막을 수 있을까요? 제발. 휴먼이 좀 더 갔으면 좋겠는데.
아, 이거 본진에 러셀런트 드랍, 데빌 본진에도 러셀런트가 와서 일꾼 때려주고 있고요. 이거 막기만 하면 러셀런트 힘으로 어떻게든 할 수 있는데 막기가 쉽지가 않네요.
아하, 이거.
큐리안이 나오고 있는데 큐리안은 50% 나오려면 시간이 걸리죠. 자, 포탈 오브 벨러 찾아 떠나겠죠. 만두 데빌.
아, 병력이 너무 많아요, 지금. 예. 막을 수가 없을 것 같은 느낌인데, 그래도.
이거 벨러 지켜야 돼요. 벨러 지키면은, 자, 러셀런트 본진에서 지금 마음껏 먹고 있거든요.
자, 포탈오벨로 발견을 했고, 이제 1.4를 하기 시작을 합니다. 자, 수리신공이라도 해야 될 텐데, 아, 그대로 GG.
네, 못 지키겠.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경기는 만두 암흑동맹이 알펜하임 휴먼 상대 승리하였습니다. 역시나 최강 만두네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대강만.